회색빛 빗속의 퇴근길, 구조자는 그저 익숙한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길 잃은 듯한 작은 생명체 하나가 그의 눈에 들어왔죠. 흙투성이 몸에 젖어 뭉친 털, 한눈에 봐도 오랜 시간 거리를 헤맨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너무나 안쓰러운 마음에 그는 잠시 멈춰서서 이 아이에게 도움을 주기로 마음먹었답니다. 그가 멈추는 것을 보았을까요? 댕댕이는 잠시 멈칫하더니 그를 흘끗 바라보고는 다시 걷기 시작했죠. 그런데 걷는 모습이 어딘가 부자연스러웠습니다. 혹시 몸이라도 다친 건 아닌가 걱정되는 마음이 들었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녀석은 계속해서 앞만 보고 달렸어요. 구조자는 어쩔 수 없이 그 뒤를 조심스럽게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달렸을까요? 작은 발걸음이 향한 곳은 바로 버려진 공장이었답니다. 공장 문은 굳게 닫혀 있었지만 커다란 틈새가 보였어요. 댕댕이는 아마도 평소에 이 안에서 비를 피하며 지내나 봅니다. 구조자는 입구에 오토바이를 세우고 그 틈새로 조심스럽게 몸을 숙여 들어갔습니다. 어두운 공장 안을 한참 헤맨 후에야 마침내 풀잎 아래에서 아이를 발견했죠. 작은 몸을 웅크린 채 거센 비바람을 견뎌내려 애쓰는 모습은 보는 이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만들었어요. 그가 다가가자 녀석은 겁에 질린 듯 몸을 떨고 있었습니다. 괜찮아, 우리가 도와줄게. 따뜻한 마음을 담아 손을 내밀었지만 댕댕이는 두려움에 가득 찬 눈으로 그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다행히도 그를 물지는 않았습니다. 구조자는 조심스럽게 아이를 안아올렸어요. 작은 녀석의 상태를 확인해주고 싶었지만 겁에 질린 댕댕이는 틈만 보이면 구석으로 숨으려 했답니다. 다행히 겉으로는 큰 상처가 없었지만 피부병을 앓고 있는 것 같았어요. 구조자가 방심한 틈을 타 도망치려 하기에 재빨리 녀석을 막아섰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깨끗하고 탁 트인 공간으로 옮겨주었습니다. 검사를 하려 하자 아이는 몸이 뻣뻣하게 굳은 채로 미동도 하지 않았어요. 댕댕이의 두려움이 얼마나 컸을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는 아이를 위로하기 위해 더 다정한 목소리로 말을 건넸습니다. 오랜 시간을 떠돌아다녔을 텐데 몸은 너무나 마르고 약해 보였답니다. 결국 그는 이 작은 생명을 보살피기로 결심하고 댕댕이와 같이 집으로 왔어요. 가장 먼저 마른 수건으로 젖은 몸을 닦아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미 털이 많이 빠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 작은 아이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홀로 견뎌왔을지 감히 상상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피부병으로 가려움을 이기지 못해 긁었을 작은 몸을 보며 구조자는 댕댕이의 짐을 덜어주기로 했습니다. 오랜 노력 끝에 마침내 뭉친 털을 모두 밀어낼 수 있었죠. 털을 깎고 나니 녀석의 몸에 숨겨져 있던 상처들이 드러났어요. 어떤 상처는 이미 곪기 시작해서 보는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구조자는 서둘러 약을 가져와 치료를 시작했답니다. 약을 바를 때마다 아이의 고통이 느껴졌지만 댕댕이는 신기하게도 소리 한 번 내지 않고 꿋꿋하게 견뎌냈습니다. 마치 자신을 돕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그의 행동에 얌전히 따라주었죠. 며칠을 함께 보내자 녀석의 눈빛은 훨씬 더 애정이 담긴 눈빛으로 바뀌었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며칠 뒤 건강검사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구조자는 지체 없이 아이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다행히 의사 선생님은 아직 심각하지 않으니 제때 치료하면 괜찮을 거라고 말해주었죠. 두 번 주사를 맞고 그는 집으로 돌아와 댕댕이의 상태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주사를 맞을 때도 집에 돌아와 포도당을 먹일 때도 녀석은 얌전히 잘 따라주었습니다. 그렇게 6일째 매일 주사를 맞는 고된 시간에도 순종적으로 견뎌내며 아이의 몸은 조금씩 회복되어 가고 있었어요. 매일 정성스럽게 영양식을 만들어 먹이고 좋은 날씨에는 목욕도 시켜주었답니다. 그렇게 8일째 댕댕이의 코로나 바이러스는 거의 완치되었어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상처에 약을 바르자 피부병과 상처는 놀랍도록 빠르게 나았습니다. 식사 시간에는 배가 고픈지 살짝 조급해 보였지만 모든 것을 준비할 때까지 얌전히 기다려주는 착한 아이였어요. 10일째 댕댕이의 상처에는 딱지가 앉기 시작했고 13일째부터는 구조자에게 먼저 다가와 애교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녀석의 얼굴에 미소가 돌아왔죠. 바이러스 검사 결과 아직 희미한 선이 남아있어 당분간은 계속 주사를 맞아야 했지만 아이의 몸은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잃었던 털도 조금씩 다시 자라기 시작했는데요. 15일째 되던 날, 댕댕이는 이제 구조자를 완전히 믿고 마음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렇게 45일이 지나자 녀석의 몸은 완전히 회복되었답니다. 가끔은 함께 산책도 나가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90일째 갑자기 찾아온 추위 탓에 아이가 다시 아프기 시작했어요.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고 그는 다시 댕댕이를 보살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145일째가 되었을 때 녀석은 이제 매우 건강해졌고 털도 완전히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점점 더 멋있어지고 통통하게 살이 오르는 모습을 보며 보는 이 마음도 행복으로 가득 찼어요. 날씨가 더워지자 털을 짧게 다듬어주고 목욕도 시켜주었습니다. 아이는 이제 모든 것에 익숙해졌답니다. 구조자에게 꼭 붙어 다니는 것을 좋아하게 된 댕댕이와 매일 함께하는 시간이 구조자의 가장 큰 기쁨이 되었죠. 그렇게 1년 365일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작은 마당에서 만난 이 작은 생명과 구조자는 앞으로도 많은 낮과 밤을 함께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행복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